십팔 일 경주지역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 일곱 명이 잇따라 발생하고 있습니다. 경주시에 따르면 이날 발생한 확진자 일곱 명은 이십 번, 이십일 번, 이십이 번, 이십삼 번, 이십사 번, 이십오 번, 이십육 번 확진자입니다. 이십 번 확진자는 지난달 이십팔 일 포항의료원에 입원한 십일 번 환자의 남편으로 자가격리 기간 중 실시간 검사에서는 음성이 나왔지만 최근 이상 증세를 보여 십팔 일 재검사를 받은 결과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. 이십일 번, 이십이 번, 이십사 번, 이십오 번 확진자 네 명은 경주세무서 직원으로 역학조사 결과 이들은 지난 십 일 확진 판정을 받은 십구 번 환자가 운영하는 투다리 성동점에 함께 들린 것으로 확인됐으며 십팔 일 검사 결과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. 이십삼 번 확진자는 지난 십삼 일 십구 번 환자와 접촉한 이후 접촉자 통지를 받고 자가격리 중이었으며 검사 결과 십팔 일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. 이십육 번 확진자는 구체적인 감염 경로를 확인 중에 있으며 접촉자는 배우자와 딸 등 두 명으로 파악됐습니다. 이처럼 확진자가 무더기로 발생하면서 지역사회 재전파 우려가 어느 때보다 높아지고 있습니다. 경북신문티비 최도연이었습니다.